인류의 지도가 완성되었다고 믿으시나요? 우리가 발을 딛고 있는 이 거대한 지구 위에 여전히 허가받지 않은 자는 결코 다가갈 수 없는 거대한 공백이 존재한다면 어떨까요? 오늘 이야기 서재가 안내할 곳은 지도의 가장 아래쪽, 영하 팔십 도의 살인적인 추위와 거대한 얼음이 지배하는 땅, 남극입니다. 하지만 우리가 알고 있는 남극은 그저 거대한 얼음 덩어리가 아닐지도 모릅니다. 전 세계 모든 국가가 이념과 종교를 초월해 단 하나의 목소리로 합의한 기묘한 약속이 있습니다. 바로 천구백오십구 년 체결된 남극 조약입니다. 이상하지 않나요? 영토 전쟁과 자원 확보에 혈안이 된 강대국들이 왜 남극만큼은 누구의 소유도 아니며 일반인의 접근을 엄격히 통제하겠다고 선언한 것일까요? 그들이 지키고 있는 것은 생태계일까요? 아니면 세상에 드러나선 안 될 어떤 것일까요? 음모론자들은 말합니다. 우리가 남극이라 부르는 그곳은 대륙이 아니라 거대한 세상의 끝을 두르고 있는 얼음 장벽이라고 말입니다. 그리고 그 장벽 너머에는 우리가 배운 지리학으로는 설명할 수 없는 광활한 미지의 땅이 존재한다고 주장합니다. 이 황당해 보이는 가설에 힘을 실어주는 인물이 있습니다. 바로 미 해군의 전설적인 영웅 리처드 버드 제독입니다. 천구백사십육 년 버드 제독은 하이점프 작전이라는 이름 아래 대규모 함대를 이끌고 남극으로 향했습니다. 표면적으로는 과학 탐사였지만 동원된 전력은 항공모함과 수십 대의 전투기, 그리고 수천 명의 병력이었습니다. 이것은 탐사가 아니라 명백한 전쟁의 진영이었습니다. 그러나 몇 달을 계획했던 이 작전은 단 팔 주 만에 비극적으로 중단됩니다. 복귀한 버드 제독은 칠레의 한 언론과의 인터뷰에서 떨리는 목소리로 이렇게 경고했습니다. 미국은 극지방에서 극지방으로 엄청난 속도로 비행할 수 있는 적의 공격에 대비해야 한다. 더 놀라운 것은 훗날 공개된 그의 비밀 일기였습니다. 일기 속기록에 따르면 버드 제독은 남극의 얼음 구멍을 통해 지구 내부로 진입했습니다. 그곳은 얼음의 땅이 아니었습니다. 아열대의 숲이 펼쳐져 있었고 이미 멸종했다고 믿었던 매머드가 거닐고 있었으며 현대과학을 수 세기 앞선 고도로 발달한 문명의 존재들이 그를 맞이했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들은 버드 제독에게 인류의 핵무기 사용에 대한 경고를 남겼고 그는 이 믿기 힘든 경험을 군 고위층에 보고했지만 평생 침묵을 강요받았습니다. 그렇다면 그가 본 것은 무엇이었을까요? 지구의 중심이 비어있고 그 안에 또 다른 세계가 있다는 지구 공동설의 실체였을까요? 아니면 우리가 평평한 지구의 끝이라고 믿는 그 얼음 장벽 너머의 또 다른 대륙이었을까요? 최근 공개되는 고해상도 위성사진들 속에서도 남극의 특정 구역은 흐릿하게 가려져 있거나 검은 점으로 픽셀이 깨져 있습니다. 구글 어스조차 보여주지 않는 그 금지된 좌표 위엔 거대한 피라미드 형상의 산맥과 비행물체가 드나들 만한 정체불명의 거대한 구멍이 포착되기도 합니다. 오늘날에도 남극은 여전히 베일에 쌓여 있습니다. 남극 상공을 비행하는 항공 노선은 존재하지 않으며 개인이 남극을 탐험하기 위해선 수많은 국가의 허가와 감시를 견뎌야 합니다. 버드 제독이 보았던 그 푸른 숲과 거대한 비행체들, 그리고 조약이라는 이름으로 봉인된 남극의 진실. 그 얼음 장벽 너머에는 우리가 상상조차 할 수 없는 새로운 인류의 역사가 숨쉬고 있을지도 모릅니다.